하나님의 은혜와 사랑하심이 오늘도 여러분 가운데 넘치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세 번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6장에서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의 경건에 대한 삶에 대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었죠. 첫 번째는 구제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은 이웃을 향하여 하늘의 문을 여는 그러한 경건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했으며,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하늘 문을 여는 경건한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금식은요, 금식은 자기 자신을 향한 하늘 문을 여는 중요한 경건의 삶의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금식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금식은 결국은 자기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하늘의 문을 여는 그런 거룩한 성도들의 삶이라고 한다면, 결국 가장 중요한 자신의 삶에서 끊임없이 다가오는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이라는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유혹하고 있는, 즉 경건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유혹하고 또 방해하는 그러한 요소들을 제거하고 제어하고 절제하는 그런 것이 바로 금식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오늘은 본문을 통해서 금식하면은 아니, 이런 잘못된 금식에 대한 얘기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16절의 말씀에 보니 금식할 때는 너희는 외식하는 자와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을 흉하게 보인다. 이게 사실 두 가지 말을 하고 있어요. 얼굴에 슬픈 기색을 하고 또 뿐만 아니라 얼굴을 흉하게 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사실 문헌을 살펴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실질적으로 얼굴을 흉하게 보이기 위해서, 아니 얼굴을 좀 슬픈 기색을 보이기 위해서 머리를 깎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감지를 않고 깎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좀 흉하게 보일 뿐만 아니라 그 모습을 슬프게 보이기 위해서 일부러 눈물 자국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눈물 자국이 있는 것에 얼굴의 모습을 하고 얼굴을 깎지 아니하고 다듬지 아니하고 씻지 아니하는 그러한 흉한 모습으로 자신이 지금 금식 중입니다 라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했던 이런 이야기들이 사실 문헌 속에서 발견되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당시에 이게 경건한 그리스도인의 금식하는 자의 모습이다 라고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며, 그렇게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 관계 속에서 그것이 모습으로 통용되어지고 있다 한다면 한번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금식하는 모습들이 아, 저것이 경건한 모습이구나 라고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그런 모습으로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미 금식하지 않아도 그 자체가 더 슬퍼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국 경건이라는 것은 우리가 외적으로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내 인격적인 내 안에 있는 어떤 내적인 그런 인격적 그런 신앙인의 삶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외적인 모습을 가지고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것다. 물론 외적인 모습도 그렇다고 해서 무시해서는 아니 되겠지만, 그런데 더 본질적인 것은 결국은 내 안에 인격적 개인의 신앙의 거룩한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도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본다면 가끔은 우리 목사님들끼리도 전화 통하면서 아, 내가 요즘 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라는 걸 어떻게 표현하는지 아십니까? 할렐루야. 이 목소리 잘 내요. 저도 통하면서 할렐루야 하면 요즘 기도 많이 하시냐고요? 여러분, 이것이 마치 경건한 기도 많이 하는 영성 있는 모습으로 오늘날 자신의 신앙을 포장시키는 경우도 사실 참 많이 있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어찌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아니하는 잘못된 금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누가복음 18장 12절에 바리새인들, 즉 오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 대한 이야기, 그들에 대한 얘기는 바로 얘들 얘기인데, 그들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세리하고 자기의 신앙을 비교하는 거예요. 세리랑 자기를 비교하면서 자기는 이틀 동안, 이레 동안에 일주일 중에서 이틀은 내가 두 번 정도를 항상 금식했다라고 자기의 신앙, 자기의 그 경건한 삶의 모습을 사람들한테 자랑을 합니다. 십일조를 드리고 전 세리를 보면서 난 저들보다는 더 경건한 삶을 살았다라고 했던 바리새인의 이야기를 여러분 주목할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금식이라는 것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드려지는 것인데, 자기 자신을 하늘문을 여는 그런 중요한 통로로서의 경건한 삶이라는 것은 결국은 내 자신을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이라는 것이 금식의 가장 본질적인 목적이겠죠. 만약에 그러한 금식인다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선전을 하기 위하여 또 금식을 위한 금식에 되어진 것은 이미 상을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참된 금식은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으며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들은 무엇일까? 성경을 찾아보니까 금식이라는 것은 결국은 자신의 죄와 허물을 주님 앞에 고백할 때 금식을 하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춘다는 뜻을 갖고 있는 이 금식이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자신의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할 때 금식을 했던 것으로 성경은 보여주고 있고요. 또 사도행전 13장 2절과 3절에 보면 바나바와 바울을 사람들에게 세웁니다. 그리고 그들을 선교사로서 파송을 할 때에 그때 이 파송하기 전에 사람들로 하여금 금식을 하면서 이들을 선발하고 그들을 내보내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를 파송할 때, 하나님의 일꾼을 파송할 때 그때도 또한 금식을 하였던 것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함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참된 금식은 우리가 영적 싸움을 승리하기 위함이라는 것 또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이 계속해서 영적으로 충만한 상태에 이것을 방해하는 것은 육신의 것이겠죠. 영의 것보다는 영을 계속 유혹하는 것은 육에 대한 유혹일 것입니다. 이것에 대한 영적 싸움은 자신이 스스로 자신의 몸을 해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싸움을 감당하기 위하여 자신의 몸을 내어놓는 것이 바로 금식의 또 하나의 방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 참된 금식은 목적이 경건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을 기억해야 될 것이며, 더 중요한 것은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의 세일아 함께 우리가 기도에 동참하고 금식에 동참하는 것은 자신의 몸을 주님 앞에 드리며 십자가의 고난의 길에 동참하는 중요한 과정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는 길이라는 것 잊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런 참된 금식을 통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금식을 해야 될까요? 라고 할 때 우리는 하루에 하루를 금식하고 이틀을 금식하고 3일 금식하고 날짜를 정해서 금식한다 라는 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자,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17절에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금식할 때 어떻게 하라는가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시작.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얼굴을 깨끗이 하고 머리도 다듬고 그 다음에 기름도 바르고 막 그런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혹시 이 시간에 새벽 시간에 세면하고 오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어디를 나가기 전에 세면하는 것은 일상적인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참된 금식은 이렇게 하라는 것은 단순히 얼굴을 그리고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이런 모습으로 그런 모습으로 비춰지기 전에 어찌 보면 이 금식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의 관계 속에서 경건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끊임없이 다가오는 죄의 유혹으로부터 이겨내기 위한 그리스도인의 어찌 보면 당연한 일상적인 삶의 모습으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금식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마치 아침에 일어나서 세면을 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일상화적이고 또한 자연스럽고 일상화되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삶의 일부분의 모습이라고 오늘 성경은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굴에 특별히 기록하는 것처럼 머리에 기름을 발라야 되겠다, 얼굴에 세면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특별히 이날은 금식하니까 라는 개념보다는 첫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특별한 개념이 아닌 우리 삶의 가장 일부분처럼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것을 먼저 참된 금식의 의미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볼 수 있는 건 뭘까요? 우리가 세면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나를 알아보지 못하게, 왜 그 다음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18절 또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금식한다 라고 사람들한테 공포하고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일상적인 평범한 삶에서 일부분에 드러날 뿐만 아니라 내가 세면을 하고 얼굴을 깨끗이 하고 자기 몸을 관리한다는 것은 아마 그것이 특별한 날이 아닌 일반적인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우리 삶 속에서 금식의 바른 정의, 바른 금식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삶의 모습을 살아야 될 것인가? 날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경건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의 본질을 찾아가며 하나님의 기뻐하는 금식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크신 영광의 도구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부탁드리고, 또한 이번 특별히 함께하는 이 금식의 동참을 통해서 함께 이웃의 아픔과 고통과 슬픔을 나누고 그들과 함께 그 주님이 주신 사랑과 은혜를 나누고 베풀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